샬롬, 말씀이 삶이 되는 승리교회입니다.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지나가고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더욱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 우리의 따뜻한 사랑을 기다리는 이웃들도 있는데요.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우리 승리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을 담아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자 합니다. 참여 방법은 성도님들이 속한 목장에서 목장지기와 함께 마음을 모아 두 상자 이상 헌신해 주시면 됩니다. 사랑 나눔 상자를 만들기 위해 모인 금액은 목적 헌금 봉투에 각 목장의 이름과 함께 사랑 나눔 상자라고 적어주셔서 헌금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교회에서는 성도님들이 모아주신 헌금을 가지고 일괄적으로 생필품을 구입하여 박스에 담아 각 주민센터에 전달하려고 합니다. 올해는 가장 추운 강추위가 온다고 하는데요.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 나눔 상자를 받는 이웃들도 더욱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승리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승리하는 한 주 되세요.